복 많이 받으십시오.
연희동 비전공유 보고 드리겠습니다. 자조 모임을 통한 힐링 프로그램을 운영하기도 하였습니다. 반찬 만드는 것이 어려운 독거남성 대상으로 지역 음식문화 축제로 10월 예정이며 붕뜰공원과 사라가 쇼핑센터 인근에서 화합의 장을 마련하여 지역 상권 회복에 기반을 마련토록.
작년 7월 달에 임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성과를 구체적으로 만드는 것을 한 4가지 정도만 좀. 지금 현재 인구가 30만 5 7,537억이면 전체 저소득 가구 기초생활보장에 550억. 그래서 사실은 복지 분야 예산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편입니다. 효율적으로 돈을 쓰고 또 복지에서 혜택을 받지 못하는 사람이 없도록 만드는 게 지금 중요한 과제가 돼 있습니다. 그중에 최우수상 받습니다. 우리 서대문구가 구청에 신뢰를 보내주고 많이 힘을 실어주기 때문에 잘하고 있다고 보는데 금년에 한 70개 이상으로 더 좋은 상을 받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복지 부분에서 인생케어를 정말 열심히 끝까지 다 하겠다는 거, 그리고 이제 우리 개발을 잘해서 주민들의 주거환경을 개선하겠다는 거하고 카페를 만드는 작업을 했는데 우리 서대문이 1호 카페가 동신병원 뒤에 있는 그 복구마당에 만들어졌습니다. 책도 보실 수 있고 또 여기서 많은 공연도 앞으로 할 예정입니다. 대중교통전용지구로 지정을 했는데 이런 주민들의 뜻을 반영해가지고 이번에 저희가 오세훈 시장하고 담판을 지어서 1월 20일자로 이제 차가 다시 정상적으로 다니도록 됐습니다. 우리 지역 주민들이 이 주차장을 쓸 수 있도록 그렇게 협약서를 맺었습니다. 그 다음 단계는 평일날도 이제 일과 시간이 끝나 학교 일과가 끝나는 그 시간 이후부터는 좀 더 다시 쓸 수 있도록 하는 작업을 지금 추가로 논의하고 있다는 점. 수색에서 서울역까지 구간은 KTX 구간이나 경의선 철도 구간이나 같은 구간입니다. 2024년에 발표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거기에 대한 용역 사업이 금년 3월 달부터 시작이 됩니다. 지금 국회에 이렇게 철도를 지하화시킨 다음에 부지를 활용하기 위한 국가철도 지하화에 따른 그런 부지를, 철도 부지를 이용하기 위한 특별법이 지금 현재 국회에 올라가 있습니다. 은평구 사갈역에서 시작해가지고 명지전문대학교를 거쳐서 명지대학교 앞에 여기 만들어지고 실제로 지금 이 사업에 대한 계획이 설립이 돼 있고요. 지금 예비 타당성 검토가 시작이 돼 지금 서울대까지 가는 노선하고 연결됩니다. 옛날로 치면 연희 이동이죠. 연희동 그쪽 지역이 여기는 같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거의 1034세대 되는 그런 아파트 단지가 새롭게 들어오게 됩니다. 동진빌라가 여기는 재건축 사업 대상 지역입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오랫동안 여기가 이제 풍치지구라고 해서 여기에 묶여 있어가지고 사업이 진도가 못 나갔습니다.
이제 드디어 사업을 이제 할 수 있는 단계에 와 있습니다. 안전지대 끝나고 나서 이 사업에 대한 그러니까 구역으로 지정이 되면 이 사업이 이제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는 겁니다. 이 산의 빨간 길이 다 이게 자락길의 모습입니다. 다 저희가 이거를 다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민들이 산에 올라가서 편안하게 운동할 수 있도록 이게 34km입니다. 외국 사람들이 많이 올 수 있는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앞으로 우리 연희동 지역에 이렇게 국제마을로 발전할 수 있는 여지를 많이 만들어야지 않겠. 우리 서대문 지역에서 아니라 대한민국에서 제일 기가 좋은 동네, 대통령이 어떻게 한꺼번에 4명이나 나오는 동네가 어디 있습니까? 연희동밖에 없어요.